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7차시 우리가 인수분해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수분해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었죠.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었는데 중학교 때 2학년 때 배웠던 것을 살짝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중학교의 인수분해 공식은 자, 1번과 2번과 같았죠. 그래서 뭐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니까 뭔가 대단해 보이지만 우리가 간단하게 예 1번을 한번 봐볼게요. 자, x제곱 빼기 4x 플러스 3을 인수분해하라. 그럼 우리가 자, 1차 항과 상수항의 계수들을 볼 건데 여기서 두 개의 수를 가져와요. 두 개의 수를 가져와서 이 둘을 뭐 한 것이? 곱한 것이 상수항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 두 수를 뭐 한 것? 더한 것이 1차 항의 계수가 되게 하는 두 수를 가져오죠. 그럼 여기 생각해 보니까 뭡니까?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 이 둘을 가져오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을 곱하면 플러스 3이 되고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을 더하면 마이너스 4가 된다. 자, 또 이 x제곱은 이제 앞에 x, x라고 써서 곱하면 x제곱이 된다라고 쳐주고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순서대로 읽어주면 되죠. 그래서 순서대로 읽으면 뭡니까? x 빼기 1이 하나의 인수고 그 다음 x 마이너스 3이 또 하나의 인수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두 개의 1차식의 곱으로 표현되는데 하나는 x 빼기 1, 하나는 x 빼기 3이 되겠죠. 자, 얘 2번을 볼게요. 얘는 뭐야? x제곱 빼기 어떤 것의 제곱의 꼴로 표현됐을 때 a제곱 빼기 b의 제곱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잖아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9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x제곱 빼기 9는 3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두 개의 1차식의 곱으로 표현될 수 있다. x3, x3하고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중학교 때 인수분해 가장 기본적인 것만 다시 한번 상기시켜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인수분해 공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저번에 다항식의 곱셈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의 역의 과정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기억해 볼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2bc 더하기 2ca였죠. 이 틀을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여러분들. 그래야 인수분해를 잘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뭐죠? 읊어봅시다. a 세제곱 더하기 3a제곱 b 더하기 3ab의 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이었죠. 그래서 반대로 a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더하기 3ab의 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을 만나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방향으로 생각하는 게 인수분해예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곱셈 공식 떠올릴게요. A 빼기 B의 세제곱은 뭐예요? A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A 제곱 B 더하기 3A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었잖아요. 이렇게 반대로 그것을 만나면 A 빼기 B의 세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다라고 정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빼기 AB 플러스 B의 제곱은 곱셈 공식의 결과물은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었죠. 반대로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을 만나면 A 플러스 B 항과 A제곱 빼기 AB 플러스 B의 제곱 항의 곱으로 표현될 수 있다. 즉 인수분해가 될 수 있다. 마찬가지로 같은 이유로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의 역의 과정으로 인수분해 공식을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예제 1번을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2ab 빼기 2bc 더하기 2ca예요. 자, 여기 부호가 좀 여러분들 신경이 쓰일 거예요. 부호가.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인수분해 공식 1, 2, 3번 중에 어떤 공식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이 1번 공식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선생님은 네모, 동그라미, 세모 뭐 이런 걸로 표현하는 걸 좋아하는데, 자, 결국에는 네모의 제곱 플러스 세모의 제곱 플러스 동그라미의 제곱 플러스 2 네모 하나 동그라미 세모 하나, 그 다음 2 세모 하나 동그라미 하나, 그 다음 2 동그라미 하나 네모 하나는 어떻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의 제곱이 된다는 사실을 틀 알고 있죠. 그러면 네모, 세모, 동그라미가 뭔지만 알면 돼요. 자, 우리가 요걸로는 조금 알기 어려워요. 근데 우리가 자, 마이너스 2ab가 요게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2bc가 요게 되고 플러스 2ca가 요게 돼요. 자, 봤더니 자, 네모와 동그라미를, 네모와 세모를 곱해서 음수가 나왔죠. 세모와 동그라미를 곱해서 음수가 나왔죠. 그럼 둘 중 하나는 음수라는 거예요. 네모가 음수든 세모가 음수든 동그라미가 음수든 하나는 음수예요. 근데 여기 봤더니 C와 A를 곱해서, 여기는 양수잖아요. 즉 동그라미와 세모를 곱하면 양수가 나온대요. 그럼 이 둘 다 음수일 확률이 높아요. 동그라미. 그래서 우리가 동그라미하고 네모가 음수면 동그라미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네모 하나 있어서 음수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C구나, 네모가 마이너스 A구나 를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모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A. 네모가 마이너스 A고 세모가 그 다음 동그라미가 마이너스 C였죠. 그러면 세모는 뭐예요? 그냥 플러스 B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네모는 마이너스 A, 세모는 B, 동그라미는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냐면 반대로 지금 공통적으로 이제 마이너스가 나온 것의 공통은 세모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세모가 마이너스 b이고 네모는 그냥 a인 거예요. 동그라미도 그냥 c인 거예요. 그러면 동그라미와 네모는 c와 그냥 a의 곱이니까 플러스가 나오는 게 맞죠? 이거 마이너스는 하나씩 있죠. 이게 더 낫겠네요. 요걸로 갈게요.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보기 안 좋으니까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돼서 인수분해 결과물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었구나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조금 헷갈렸을 텐데 선생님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설명을 잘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예제 2번을 봅시다. 예제 2번 x세제곱 플러스 9x제곱 플러스 27x 플러스 27. 27은 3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양쪽에 첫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에 세제곱 있죠. 그러면 여기는 인수분해 공식에 뭐와 관련돼 있을까요? 이 부분과 관련돼 있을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 볼게요. 자, 이 골격이 뭐라는 거예요, 사실은? 네모의 세제곱 플러스 3 네모 제곱 세모 플러스 3 네모 세모 제곱 플러스 세모의 세제곱인데, 그러니까 네모는 x 같아요. 세모는 어떤 수를 세 번 곱해야 27이 나오냐면 3이잖아요. 그러면 네모에다가 x, 세모에다가 3을 다 넣어봐요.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요? 9x제곱 나오죠? 3을 두 번 곱하고 3을 한 번 곱하니까 3을 세 번 곱하니까 27x 나오잖아요. 아, 맞네. 그러면 결과물은 뭘 곱셈 공식이 여기의 과정이니까 네모 세모의 세제곱이었구나. 즉 x 플러스 3의 세제곱이었구나. 그래서 인수분해 결과물은 뭐다? x 플러스 3의 세제곱이었다라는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볼게요. 네모의 세제곱. 이게 풀마 풀마니까 마이너스 3 네모 제곱 세모 플러스 3 네모 세모의 제곱 빼기 세모의 세제곱 골격이고, 그거는 뭐가 돼요? 네모 빼기 세모의 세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네모 세모가 뭔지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자, 딱 봤더니 네모는 x일 것 같네요. x 세제곱. 그래서 그다음 세모는 봤더니 마이너스 8y 세제곱이 돼야 돼요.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는 버리고 어떤 수를 세 번 곱해야 8y 제곱, 세제곱이 됩니까? 2y잖아요. 2y를 세 번 곱하면 8y 세제곱이 되죠. 그러면 x에다가 네모에다가 다 x를 넣고 세모에다가 2y를 다 넣어서 계산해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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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는 것을 확인하면 돼요.
그래서 계산해 보니까 마이너스 3과 2를 곱하면서 마이너스 6, x제곱 y 나오잖아요. 2는 4, 4, 3, 12, xy의 제곱해서 똑같이 나오죠. 아, 그래서 이 x는 네모는 x, 세모는 2y였구나. 따라서 주어진 다항식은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 x 빼기 2y의 세제곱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자, 문제 2번은 같은 방법으로 해보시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예제 3번. 이건 어떤 골격이 보입니까? 네모의 세제곱 플러스 세모의 세제곱의 형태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 공식을 고려해보면 이거죠. 네모 플러스 세모, 네모의 제곱 빼기 네모 세모 플러스 세모의 제곱 이거잖아요. 그러면 네모와 세모가 보면 네모의 세제곱이 8x 세제곱이니까 네모는 2x네요. 세모의 세제곱이 64y 세제곱이니까 얼마를 세 번 곱해야 64가 되냐면 4를 곱하면 되죠. 그래서 4y가 되겠네요. 그래서 네모 자리에는 다 2x, 세모 자리에는 다 4y를 하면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다 일단 쓰고 갈게요. 2x, 4y, 2x, 2x, 4y, 4y. 자, 정리해주면 2x 플러스 4y 하고 2x를 두 번 곱하면 4x제곱, 2x와 4y를 곱하면 마이너스 4, 2, 8xy, 4y를 두 번 곱하면 4, 4, 16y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공식을 통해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골격을 따라 골격만 얘기할게요. 네모 세제곱 빼기 세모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러면 두 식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 네모 빼기 세모 또는 곱하기 네모의 제곱 마이너스니까 여기 플러스 네모 세모 플러스 세모의 제곱. 그래서 네모 세모를 찾아서 넣어준 결과물이 인수분해 공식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예제 4번 같이 봐볼게요. 예제 3번은 다항식에 반복되는 식이 있을 때, 반복되는 식이 포함됐을 때 그 식을 하나의 문자로 치환하는 치환법이에요. 자, x 4제곱 빼기 2x제곱 빼기 8이에요. 여기서 뭐가 반복되냐면 제곱이 반복돼요. 제곱이. x 4제곱은 x제곱을 두 번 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x의 제곱을 대문자 x라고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치환을 할게요. 그러면 주어진 식은 어떻게 됩니까? X 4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빼기 8이라고 하는 것은 대문자 x의 제곱이 돼요. x 4제곱은 빼기 2 대문자 x가 되죠. 빼기 8이 되겠죠. 이건 우리 중학교 인수분해 방법으로 해결하면 되죠. 자, 4, 2 마이너스 플러스 하게 되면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8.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되죠. 그 앞에 대문자 x를 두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대문자 x 빼기 4 곱하기 대문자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요. 자, 대문자 x 이제 치환을 복귀시킬게요. 대문자 x는 x제곱이었잖아요. 그러면 x제곱 빼기 4, x제곱 플러스 2가 돼요. 그러면 보니까 얘는 조금 더 인수분해가 되네요. x제곱 빼기 4는 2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정리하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로 정리가 되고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x제곱 플러스 2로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쪼개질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5번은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할게요. 그래도 간단하게 알려줄게요. 여러분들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예제 5번은 이거는 조금 조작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얘를 치환할게요. 그럼 뭐가 됩니까? x제곱 플러스 11x 플러스 36인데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럼 우리가 완전 제곱식을 생각할 건데 같은 수의 곱을 생각할 건데 6, 6을 곱할게요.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라고 해서 하면은 6, 6은 36 나오죠. 그럼 더하기 하면 뭐가 나와야 돼요? 12가 나와야 되는데 11이야. 그럼 강제로 얘를 12라고 바꿔줄 거야. 그리고 바깥에 뭐 해주면 빼기 x 해버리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36 빼기 x 이렇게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됩니까? 아까 그래서 플러스 6 플러스 6 해서 인수분해하면 대문자 x 플러스 6의 제곱이 되죠. 그 다음 빼기 x예요. 자, 이제 복귀시킬게요. 그럼 뭐가 되냐면 x는 뭐였어요? 대문자 x는 small x의 제곱이죠. 플러스 6의 제곱 빼기 x 제곱이에요. 보니까 요거의 제곱 빼기 요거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뭐가 돼요? 요거 더하기 요거, 요거 동그라미 빼기 세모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정리한 결과 뭐가 됩니까? x제곱 플러스 6 빼기 x, x제곱 플러스 6 빼기 여기는 플러스 x죠. 빼기 x 이렇게 되고 순서대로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6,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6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인수분해가 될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조금 선생님이 시간이 많이 걸려서 급하게 했는데 여러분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천천히 시간을 두고 여러분들 이해를 시키는 방향으로 해서 천천히 수업을 진행할 테니까 잘 따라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수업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